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할 때나 또 이 전도 집회를 한다든지 어떠한 복음에 대한 열정이 있을 때 이 12절에 있는 이 말씀을 많이 사용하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네. 그것이 오늘 이 갈렙이 한 그 간절한 그 기도와 같은 외침이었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실 산지가 어떠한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만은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시고 우리는 또한 그 산지를 기어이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실 그 약속의 땅, 그 땅을 <clears throat> 이스라엘 12지파에서 12명의 정탐꾼을 뽑으셔서 보내어 주셨었죠. 그 가운데 우리가 다 많은 사람을 기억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하는 두 사람이 있죠. 누굽니까? 여호수아와 갈렙. 네, 입에 그렇게 항상 붙어 있죠. 네. 여호수아가 항상 먼저일까요? <laughs> 예, 성경에는 아마 갈렙이 먼저 기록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clears throat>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 아들 갈렙이, 네, 갈렙이 뽑혔고, 그 다음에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가 뽑혔습니다. 호세아는 나중에 모세에 의해서 여호수아라 그렇게 불리게 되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6절에 보면은 이 여분네 아들 갈렙 앞에 이게 붙어 있네요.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니스 혹은 그나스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이 그니스 사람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 민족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이 유다 지파 여분네 아들이라고 얘기했지만은 그니스라고 하는 이 성, 그러니까 이 이름은 사실은 이방 민족이라는 얘기예요. 이방 민족, 특별히 그 에돔 족속에 있는 그 가문에서 나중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편입이 되었는데 그 시기가 아마 그 애굽의 종으로 있을 때 애굽의 그 노예들이 있는 가운데 아마 편입되지 않았는가 그렇게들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이 갈렙의 등장, 게다가 하나님의 약속의 그 말씀을 마지막까지 붙들었던 이 두 사람이 하나님께서 선민으로 선택했던 에브라임 지파의 호세아와 더불어서 이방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백성 안에 편입이 된 이 갈렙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다면은 여기에 우리는 소망을 가질 수가 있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생명을 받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올라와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그 꿈을 같이 꿀 수 있다는 이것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생각지도 못했던 그 어느 역사의 순간에 우리를 불러주시어서 하나님의 그 나라, 특별히 약속의 땅을 오늘 이 시간까지 마음에 간직하고 우리에게 허락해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그 영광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지난 5년에서 7년에 걸친 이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을 통해서 대부분의 땅들은 이제 정복이 되었어요. 그래서 각 지파마다 그 땅을 분배하던 중에 이 길갈에 있는 갈렙은 헤브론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헤브론을 요청을 하고 있어요. 헤브론이 여전히 남아있는 땅 가운데 하나라는 것이죠. 왜 남아있는지에 대해서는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런데 다 이 헤브론을 피해가면서 이 헤브론이 여전히 남아있는 중에 갈렙만은 이 헤브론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 이 헤브론을 놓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그 나이가 85세라고 말합니다. 85세. 헤브론은 도대체 이 갈렙이 85세가 되도록 포기하지 못할 그 무엇이 있는 것일까요? 헤브론은 이 갈렙에게 어떤 의미고 또 갈렙은 왜 이 헤브론 땅을 요구하는 것일까요? 갈렙은 지금 45년 전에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담고 있는 거예요. 45년 전 가데스 바네아에서 올라갔을 때에 그 갈렙과 호세아, 여호수아에게 약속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요. 오늘 7절 말씀 보면요. 내 나이 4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던 그때를 말하고 있는데, 그때에 8절 넘어가면 모두가 마음이 녹아 돌아가자, 애굽으로 가는 게 사는 길이다 라고 말했는데 그 뒤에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그래요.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많은 사람들이 야 그러면 못 가지, 그러면은 안 되지. 그런데 나는 많은 사람들이, 아니 전부가 아니라고 못한다고 끝이라고 말할 때 나는 이라고 일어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누가 그렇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끝까지 충성하는 사람은 일어날 수 있어요. 그 충성했다, 여호와께 충성했다라는 말의 그 원문의 뜻을 보니까 전심으로 따라갔다라는 뜻이에요. 충성이 뭡니까?
죽으라고 일하고 땀 흘리고, 물론 다 귀한 충성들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말하는 그 충성의 그 본질적인 의미는 전심으로 그를 따라가는 거예요. 전심으로. 전심이라는 게 뭡니까? 우리 마음에 10개의 영역이 있다면 10개를 다 말하는 거예요. 9개는 하나님을 향하고 나머지 한 개쯤은 내가 고민하고 내가 해결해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에서 10까지. 그야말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의 호흡하는 모든 호흡이 하나님을 향한 호흡인 것이에요. 예배 시간에 드려지는 호흡만 하나님 거고 내 삶 가운데 호흡은 내가 가는 길이 아니라 여기에서 우리가 아버지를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른다면 우리의 삶에서도 모든 현장에 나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 의지하는 것, 의존하는 것, 그 결정에 아멘하는 것, 이것이 전심이에요. 전심. 될 때의 찬송과 안 될 때의 한숨이 아니라 될 때의 찬송과 안 될 때에 나오는 찬송, 이게 전심이에요. 이건 세상이 이해하지 못해요. 우리 찬송을 불렀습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변하여 새 사람 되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으면은 우리는 반드시 변해서 새 사람이 돼요. 그건 약속이에요. 변할 수 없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있으면 이제는 내 삶이 아니라 내 의지가 아니라 내 능력이 아니라 내 꿈이 아니라 아버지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드리는 거예요. 내가 잘 벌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왜 벌어야 되는지 그 목표가 바뀌는 거예요. 아버지의 일을 위해서, 아버지의 꿈을 위해서, 내가 왜 건강해야 되는지 아버지의 일을 위해서, 아버지의 꿈을 위하여서. 그것은 우리가 손해나는 일이 아니에요. 이 작은 몸뚱아리 하나 던져서 영원을 사는 일이에요. 지혜로운 것입니다. 오늘 이 여호수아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어떻든지 간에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했을지라도 그 거대한 거인들을 보면서 그 민족을 보면서 아니다 돌아가자라고 말할 때 아니야 아니야 올라가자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사람 바로 내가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외쳤던 사람이 갈렙이에요. 그 일로 인하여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원망하는 백성들 앞에서 돌에 맞아 죽을 뻔도 했지요. 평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끝까지 붙잡았던 것은 하나님의 약속. 이건 약속. 하나님의 약속. 뭐가 하나님의 약속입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그렇다면은 좀 병들면은 어때요? 거기 하나님께서 같이 계시다면은, 병든 자리에 하나님이 같이 계시다면은 병든 것이 축복 아닙니까? 우리가 강할 때 하나님 앞에 찬송하지만 우리가 약할 때에도 하나님과 함께하다면 찬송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약속 있는 백성이에요. 제가 선교지에서 몇 가지 이렇게 붙들고 이렇게 늘 묵상하는 말씀 가운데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할 생각이 나서 한 몇 개 이렇게 적어 놓은 게 있어요. 그냥 이거는 그 무명의 선교사가 흔들릴 때마다 붙잡는 그냥 그런 저만의 기도입니다. 지혜롭되 교활하지 마라. 순결하되 연약하지 마라. 청빈하되 구차하지 마라. 담대하되 교만하지 마라. 겸손하되 비겁하지 마라. 이것은 거기에 그 외국 사람이라고는 저밖에 없는 그러한 환경 속에서 나를 늘 향하여서 속삭이는 그러한 음성들, 이 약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어요. 너 할 수 있겠어? 너 혼자인데? 그 몸으로? 체력적으로 자신 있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이 보이지도 않는 병균 때문에 쓰러지고 넘어질 때마다 아, 여기가 끝인가? 더 이상 할 수는 없나? 정말 사랑을 베풀고 마음을 열고 손을 잡아주고 다 내주어도 결국 동전 몇 푼 때문에 배신하고 돌아서는 그 등을 볼 때마다 아, 한계인가? 안 되나? 하나님의 약속이 없으면 주저앉았겠죠. 하나님의 약속이 아니었으면 땅바닥을 봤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은 늘 나를 새롭게 하고 내가 연약하지만 비겁하지 아니하도록, 더 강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가진 것이 없지만 그러나 구차하지 아니하도록, 땅에서 잡은 것이 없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잡는 그 강력함을 주시어서 비굴하지 않게, 연약하지 않게, 부끄럽지 않게 사역을 감당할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도 계속되는 이 정복 전쟁에도 여전히 남아있는 헤브론, 거기에는 여전히 거인들이 있습니다. 아낙 자손들이 있고요. 특별히 오늘 마지막 15절 말씀 보니까는 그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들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다. 아낙 자손 자체가 거구의 거인들의 그러한 족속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자손들이 살고 있는데 그들을 내게 달라 그러는 거예요. 누가? 85세에 노구에 고령의 장수가 그 땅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몸은 노년이었으나 신앙의 기력은 아무도 할 수 없는 그 일에 나에게 달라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 약속을 잊지 않는 사람은 이러한 신앙의 담대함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제한적인 나이로 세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나이는 우리를 연약하게 만들고 우리의 허리를 굽게 하고 우리를 땅바닥에 가깝게 하지만은 믿음의 사람, 약속이 있는 사람, 신앙의 기력이 있는 사람은 그럴 때 더 뜨겁게 일어납니다. 우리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다시 일어나서 기력이 쇠해져가는 이 시대에 믿음의 기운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키고 괜찮아, 할 수 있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다음 세대, 젊은 세대, 우리의 자녀들에게 어깨를 두들겨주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오히려 격려하며 나아가자고 말할 수 있는 그 신앙의 기력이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오늘 12절 하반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함께 하시면 말씀하신 대로 쫓아내리라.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약속 있는 사람들은 흔들리면은 안 돼요. 흔들리면은 안 됩니다. 중심을 굳게 잡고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 앞에 서든지 우리는 사람 앞에 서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환경과 우리의 제한적인 능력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 함께 하시는 여호와께서 갈렙의 유일하고도 마지막 능력이 되었다면 오늘 우리에게도 마지막이고 유일한 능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오늘 기도하시던 중에 우리의 육체의 한계를 넘어 청년 신앙을 회복하시고 전투적인 신앙을 회복하시고 다시 나아가자, 주와 동행하겠다는 이 언약의 신앙을 회복하시고 마지막 시대에 비처럼 쓰임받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산지를 정복하는 갈렙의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우리의 충성을 오늘 드리기로 작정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놓지 아니하고 어떤 형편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오히려 자랑하며 드러내기 위하여서 힘없고 내려가는 귀한 기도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넘어야 될 산지가 있습니까? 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차지해야 될 영역이 있습니까? 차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의, 환경의, 문제에, 우리의 부족함에 주저앉아 땅바닥 쳐다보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함께하시마 약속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손 붙잡고 동행하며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